근데 내가 요새 발로란트 하면서 제일 역겨운 거는 그 진짜 제일 그랜드 역겨운 거는 남잔데 보이스 체인저 써가지고 여자인 척하는 게 너무 티나는. <laughs> 어, 왜 그러는 거야 진짜로! 남자인대로 살라고! 아니면 여자 목소리를 연습을 하던가! 애매하게 보이스 체인저로 해가지고 남자인 거 티난다고! 아 뭐야 진짜 극혐이야. 그런 애들이 있어요? 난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? 진짜 무슨 방송하시는 분들이 그러는 거면 뭐 인정이라도 해. 뭐 컨텐츠 뽑 꺼낸다거나 아니면 원래 그런 컨셉이라던가 그렇겠지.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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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을 할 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. 게임할 때 보채를 쓰고 막 여자인 척하는 이유가 뭐야. 와 오빠 잘한다 이러면서 나한테 얘기할 때마다 아 나 진짜 진심으로 그냥 찬구 같은 목소리로 빙의해서 어 세이지짱 고맙다능. 이제 누구를 죽일까능. <laughs> 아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확 해버릴까 고민했다니까 진짜로. 개킹받아 리얼.